오늘 서연이 짜장라면 해줄까? 오늘은 짜장라면. 우리 서연이는 뭐하고 있지? 서연아, 뭐해? 서연아, 뭐해? <gasps>
Oh no!
우리 청소는 나중에 하고 엄마랑 짜장라면 먹으러 갈까?
엄마 다 먹었습니다.
맛있게 먹어.
어머니 이거 해. 이거 하라니까.
그래. 그래, 그걸로 먹어봐 한번. <laughs>
<laughs>
주세요.
하얀색.
너무 맛있다, 그치? 응. <laughs>
맛있다.
맛있다.
너무 좋아.
엄마도 서연이 좋아.
맛있다.
맛있어? <laughs>
하얀 약간.
젓가락질 똑바로 해야지.
응?
응?
여기 그만 있어?
응. 구멍에 손가락을 쏙쏙.
그냥 할 수 있는데?
그냥도 잘하네? <laughs> 올려줄까, 서연이?
No.
엄마 먹으라고.
엄마 여기다가 올려서 먹을까?
똑같이 왔어.
<laughs> 맛있어. <laughs>
최고야.
엄마 최고야?
서연아, 우리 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 이긴 사람 먹여주기 할까? 그래? 가위바위보! 아, 엄마가 졌네. 응, 엄마가 서연이 먹여줄게. 자, 엄마가 졌으니까. 우와, 잘 먹네? 가위바위보! <laughs> 엄마가 다시!
Oh no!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우와, 엄마가 이겼으니까 이번엔 서연이가 엄마 먹여줘.
한가 났으니까 하니까 마셔줄게.
응, 고마워.
많이, 많이 많이 좋구나.
응, 많이. 엄마는 많이가 좋아.
아따 많아. 아따 많아.
뭐?
바이바이보.
아, 엄마가 또 졌네.
하니가 있었다. 하나보다 먹어줄게.
응. 근데 엄마가 졌으니까 서연이 먹여줄 건데.
아니야, 싫어.
<laughs> 나?
맛있다.
Nope.
엄마.
<laughs>
Oh yeah.
너무 맛있어, 그치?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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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빠이빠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어, 엄마 이겼다!
가위바위보.
왜 하는 거야?
하니가 있었다. 하니가 있었어.
맞아, 서연이가 되게 많이 10번 이기고 엄마가 한 번 이겼어, 그치? 서연아, 젓가락질을 똑바로 해야지. 이게 뭐야. 잘하면서. 서연이 진짜 잘 먹네?
맛있어.
<laughs> 진짜 맛있다.
최고.
엄마 최고야? <laughs>
다 먹었어요.
이제 배불러요? 네. 우리 서연이 배가 빵빵하네. <laughs> 우리 친구들도 맛있는 음식 남기지 말고 다 먹어야 돼요. 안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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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